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소방재난본부 예방과장 박성열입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가운데 올 한 해도 벌써 11월 초입에 이르렀습니다. 최근 살살해진 날씨로 난방과 함께 에너지 사용이 증가하는 만큼 화재 위험성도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이에 따라 서울소방재난본부에서는 11월을 불조심 강조의 달로 지정하여 화재 안전 홍보와 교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SNS와 언론 등을 통한 화재 안전 정보의 제공, 연령대별 소방안전 교육, 화재 안전 작품 전시회를 비롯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시민 여러분께서 알아두셔야 할 정보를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겨울철 소방안전 대책을 통해 주택용 소방시설과 보이는 소화기 설치를 확대하고 다중이용시설 화재안전 점검을 실시하는 등 시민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화재 예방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이어서 상영될 2021년 서울시 119 소방동요 영상 공모 우수작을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맑은 산타 옷 대신 주황색 제복 입고 루돌프 썰매 대신 나의 물자동차로 은빛 핸드벨 대신 빨간 비상벨 울려 삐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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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급하게 달려가지요. 하이야미 방귀를 대신 불속을 외치며 우리 위해 같은 땀을 흘리시는 산타 소방관 아저씨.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노란 헬멧 사이로 노란 헬멧 사이로 사랑을 꼭꼭 담아놓은 산타 아저씨의 땀방울.
하이연이 향기를 대신 물속을 치며 우리 위해 같은 땀을 흘리시는 산타 소방관 아저씨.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노란 헬멧 사이로 노란 헬멧 사이로 사랑을 꼭꼭 담아놓은 산타 아저씨의 땀방울, 산타 소방관 아저씨의 값진 땀방울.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동초등학교 2학년 1반 김도윤, 1학년 6반 김도훈입니다. 소방관 아저씨들 사랑합니다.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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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방관 아저씨! 저희 집 불 났어요. 빨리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출동! 삐뽀 삐뽀 우리 친구 소방차. 삐뽀 삐뽀 도와주는 구급차. 불이 났어요. 아픈 사람 있나요? 전화하면 도와줘요. 119 장난 전화는 안 돼요. 불장난도 안 돼요. 나는 우리 집에 어린이 소방관. 삐뽀 삐뽀 우리 친구 소방차. 삐뽀 삐뽀 도와주는 구급차. 불이 났어요. 아픈 사람 있나요? 전화하면 도와줘요. 119 장난 전화는 안 돼요. 불장난도 안 돼요. 나는 우리 집에 어린이 소방관.